복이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쫓지 않으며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5장 1절부터 14절까지 말씀입니다. 내 아들아, 내 지혜에 주의하며 내 명철에 네 귀를 기울여서 근신을 지키며 네 입술로 지식을 지키도록 하라. 대저 음녀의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며 그의 입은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나중은 쑥같이 쓰고 두 날 가진 칼같이 날카로우며 그의 발은 사지로 내려가며 그의 걸음은 스올로 나아가나니 그는 생명의 평탄한 길을 찾지 못하며 자기 길이 든든하지 못하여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느니라. 그런즉 아들들아, 나에게 들으며 네 입의 말을 버리지 말고 네 길을 그에게서 멀리하라. 그의 집 문에도 가까이 하지 말라. 두렵건대 네 존영이 남에게 잃어버리게 되며 네 수완이 잔인한 자에게 빼앗기게 될까 하노라. 두렵건대 타인이 네 재물로 충족하게 되며 네 수고한 것이 외인의 집에 있게 될까 하노라. 두렵건대 마지막에 이르러 내 몸, 내 육체가 쇠약할 때에 내가 한탄하여 말하기를 내가 어찌하여 훈계를 싫어하며 내 마음이 꾸지람을 가벼이 여기고 내 선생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며 나를 가르치는 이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던고 많은 무리들이 모인 중에서 큰 악에 빠지게 되었노라 하게 될까 염려하노라. 아멘.
하시니 그는 성실하시니 의의 길을 따르라 주의 길을. 주는 신실하시니 그는 성실하시니 의의 길을 따르라 주의 길을. 맘이 굽은 자 그렇지 않으니 바람에 모두 흩어지리라. 주는 신실하시니 공의의 하나님이시라.
오늘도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아이건 어른이건 좋은 선생님이 필요합니다. 어른에게도 어른이 필요하다더라고요. 왜냐면 우리 인생은 결국엔 먼저 그 길을 살아본 누군가의 올바른 가르침 없이는 오늘 주어진 길을 바르게 걸어갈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살면서 나는 참 좋은 선생님 못 만났어 생각할 때가 많은데요. 정말로 좋은 선생님을 안 만났을까요? 사실 우리는 많은 가르침을 받았지만 좋은 선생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먼저 배워야 되는 학생의 자세를 갖출 때 좋은 선생님을 만날 수 있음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들의 신앙생활에서도 정말 좋은 가르침이 필요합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가르침에 귀를 잘 안 기울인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 12절부터 14절입니다. 말하기를 내가 어찌하여 훈계를 싫어하며 내 마음이 꾸지람을 가벼이 여기고 내 선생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며 나를 가르치는 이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던고 많은 무리들이 모인 중에서 큰 악에 빠지게 되었노라 하게 될까 염려하노라. 많은 사람들이 가르침을 듣지 않았습니다. 훈계를 싫어했습니다. 꾸지람은 그냥 흘려보냈습니다. 선생님이 그렇게 가르쳐 줬는데도 귀를 기울이지 않았고 많은 무리들이 모여 있는데 그 가운데에서 악에 빠지는 것을 심각하게 생각하지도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왜 이렇게 됐을까요? 오늘 성경 본문은요, 이렇게 사람이 가르침을 따르지 않는 그 이후에는 언제나 나를 유혹하는 존재가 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1절부터 2절까지 말씀 보면 내 아들아, 내 지혜에 주의하며 내 명철에 네 귀를 기울여서 근신을 지키며 네 입술로 지식을 지키도록 하라. 왜요? 3절 대저 음녀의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며 그의 입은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여러분, 우리에게 이렇게 하나님께서 좋은 사람을 통해서 잘 가르쳐 주시는데도 불구하고 안 듣는 이유는 대다수가 내가 듣기 좋은 소리를 하는 존재에게 속아서 나를 바로잡아야 되는 그 아픈 순간들은 외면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전부는 아니지만 대부분의 악함은 달콤합니다. 달콤합니다. 몇 번 강조했었던 것 같은데요. 여러분, 사탄은요, 굉장히 교묘하거든요. 그런데 그 중심에는 자꾸 자기 자신을 강화시키는 전략을 쓴다고 했습니다. 넌 괜찮아. 넌 진짜 잘하는 거야. 되게 좋은 말이지만 그 가운데에서 자꾸 나의 행동에서 교정해야 될 부분들을 바라보지 못하게 하는 것이 있다면 여러분, 우리는 그 관계에서부터 때론 거리를 둘 필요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참 많이 속는 것 가운데 하나가 성경에는 사랑의 메시지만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성경이 올바로 우리를 가르쳐주고 있는 메시지가 잘 들어오지 않는 이유는 공존하고 있는 사랑에 대한 메시지와 올바로 가르쳐주고 있는 메시지를 전체로 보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에서 내가 보고 싶은 부분만 골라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많이 보고 있는 홀리바이블이라고 하는 그 사이트가 있는데요. 거기 보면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성경 구절을 리스트를 뽑아놨습니다. 그 가운데 첫 번째가 민수기 6장 23절부터 26절입니다. 이른바 아론의 축복 구절이거든요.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여러분, 우리 너무나도 잘 아는 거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바로 이 아론의 축복 윗구절이 있습니다. 그 윗구절은 무슨 내용이냐면 상당 부분을 할애해서 내가 자녀들을 구별하고 나실인으로 하나님께 드리라는 겁니다. 그 이후에 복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복은 따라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께 결단하고 구별하는 삶을 살겠다고 고백하면 그 이후에 여호와는 너를 복을 주시고 지키시기를 원하고 은혜를 주실 것이고 평강 주실 것이다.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것을 자꾸 추구하고 내가 원래 살아야 될 것들은 버린다는 거예요.
두 번째 말씀, 여러분 그 사람들이 가장 많이 찾는 말씀 가운데서요, 갈라디아서 5장 23절이 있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야, 성령의 열매 우리가 얼마나 좋아합니까? 다 써붙여놔요. 나는 이런 열매, 나는 이런 열매가 좋아. 이 열매를 향해 기도할 거야. 그런데 여러분 바로 윗구절은 뭔지 아세요? 투기하지 말고 술 취하지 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이 이 부분을 건너뛰고 성령의 열매만 강조합니다. 술 취하는 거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도 결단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24절 바로 그 다음 절에는 뭐라고 써있냐면요, 육체와 함께 정욕과 탐심을 못 박았다 이렇게 써있습니다. 그런데 안 합니다. 내 욕심과 탐심은 늘 그대로 두는 게 정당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이렇게 귀한 말씀을 놓고서도 욕심은 점점 커지는 겁니다. 세 번째 말씀이에요. 여러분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말씀 가운데 이사야 41장 10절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은 왜 있는지 아셔요? 내가 너랑 함께 할 거야. 내가 너를 도와줄 거야. 여기에만 목적이 있는 게 아니라요. 바로 이 메시지 전후에는요, 너희가 우상을 좀 버리라는 거예요. 너희가 두려워가지고 지금 실상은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라 우상에 종속된 관계로 살고 있는데 그걸 좀 버려라. 이 메시지를 하기 위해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얘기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네 번째 말씀 욥기 23장 10절이거든요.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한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여러분 이 말씀 우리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11절 말씀 보면요, 내가 말씀 따라가겠다. 내가 말씀 따라 살아가겠다. 이 말씀은 안 읽습니다. 시편 119편 105절 말씀도 여러분 가장 많이 있는 말씀 5가지 중에 하나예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그런데 여러분 그 앞에 말씀은 뭐 있는지 아셔요? 거짓 행위를 내가 미워한다. 이런 말씀은 나에게 들어오지 않는 거예요. 모두가 다 내가 받는 것, 나의 아름다운 삶, 내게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 나를 귀하게 여겨주시는 말씀에만, 소위 달콤한 말씀에만 익숙해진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간단히 생각해 보십시오. 사탄이 무엇으로 여러분의 삶을 거룩하지 못하도록 방해하겠습니까? 계속 위로받는 삶으로 인도하는 거예요.
계속 나의 문제를 놓고 위로받는 자로서의 삶에만 머물러 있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가 가르침을 잘 받는 학생, 가르침을 받는다는 건 뭡니까? 내가 부족함을 알아서 배워서 이제는 예전에 모름이 아니라 아는 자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지식적인 면뿐만 아니라 나의 삶의 자세에서 내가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갈 것인가를 깨닫고 실제로 살기 위해서 배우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우리는 그런 올바른 학생이 되기 위해서는 이제는 늘 듣기 좋은 소리만 하는 그 관계에서부터 벗어날 때에만, 거기서 자립할 때에만 우리는 성숙한 그리스도인, 좋은 학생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심지어 바로 이러한 존재들, 꿀송이처럼 단 이야기를 하는 그 음녀라고 표현되어 있는데요. 여러분, 곰곰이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십시오. 좀 결단했는데 갑자기 다시 내 감정을 움직이는 무언가의 존재가 있지 않습니까? 그 존재 자체가 잘못이 아니라요. 그 존재에 움직이고 있는 나의 감정적인 부분들과 또 내가 여전히 배우기 싫어하고 여전히 내 감정을 위로받기 원하고 싶어하는 연약함을 공략하는 보이지 않는 사탄의 존재를 우리는 인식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는 구체적으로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7절부터 9절입니다. 그런즉 아들들아, 나에게 들으며 네 입의 말을 버리지 말고 네 길을 그에게서 멀리하라. 그의 집 문에도 가까이 가지 말라. 두렵건대 네 존영이 남에게 잃어버리게 되며 네 수완이 잔인한 자에게 빼앗기게 될까 하노라. 아멘. 여러분, 오죽하면 지금 그 음녀, 나로 하여금 바른 삶을 살지 못하도록 늘 요동치게 하는 그의 집 문에도 가까이 가지 말라는 거예요. 왜? 너무 잘 아는 겁니다. 내가 조금만 가까워지면 다시 예전으로 돌아갈 것을 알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되면 우리의 존영, 존귀와 영광의 모습이 결국에는 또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앉은자리 기도회를 들으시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이 말씀을 들으면서 내가 이제 거룩한 삶을 살기로 결단하고 내가 약했던 부분들 이제는 인식해서 하나님께 나는 이제 어떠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하고 결단한 순간 사탄은 또 시험할 겁니다. 어떻게요? 달콤한 것들로. 다시 위로받기 원하는 관계로. 그러한 사람들을 여러분에게 붙여줌으로 다시 한번 테스트할 겁니다. 그때 여러분 기억해야 합니다. 그 달콤한 말에서 벗어나셔서 이제 여러분이 바르게 배워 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잠언서의 지혜를 몸에 담고 또 마음에 담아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루신 주의 말씀대로 영원한 생명을 받았으니 좁은 길 그 십자가 길로 내 발걸음을 내딛네. 이루신 주의 말씀대로 영원한 생명을 받았으니 좁은 길 그 십자가 길로 내 발걸음을 내딛네. 돌아보지 않으리 이제 나 하늘에 속했으니 흔들리지 않고 굳게 서서 주의 형상을 이루리라. 이제 일어나 빛을 보네 승리를 주신 주께 감사해. 헛되지 않은 주의 일에 힘쓰며 거룩한 삶을 살아내리라. 돌아보지 않으리 이제 나 하늘에 속했으니 흔들리지 않고 굳게 서서 주의 형상을 이루리라. 이제 일어나 빛을 보네. 승리를 주신 주께 감사해. 헛되지 않은 주의 일에 힘쓰며 거룩한 삶을 살아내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이제 일어나 빛을 보네. 승리를 주신 주께 감사해. 헛되지 않은 주의 일에 힘쓰며 거룩한 삶을 살아내리라.
헛되지 않은 주의 일에 힘쓰며 거룩한 삶을 살아내리라.